오늘의 말씀은 열왕기상 15장 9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왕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마아가라 아비살롬의 딸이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 다윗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남색하는 자를 그 땅에서 쫓아내고 그의 조상들이 지은 모든 우상을 없애고 또 그의 어머니 마아가가 혐오스러운 아세라상을 만들었으므로 태후의 위를 폐하고 그 우상을 찍어 기드론 시냇가에서 불살랐으나 다만 산당은 없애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아사의 마음이 일평생 여호와 앞에 온전하였으며 그가 그의 아버지가 성별한 것과 자기가 성별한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 받들어 드렸으니 곧 은과 금과 그릇들이더라. 아사와 이스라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으니라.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사람을 유다 왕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 한지라. 아사가 여호와의 성전 곳간과 왕궁 곳간에 남은 은금을 모두 가져다가 그 신하의 손에 넘겨 다메섹에 거주하고 있는 아람의 왕 헤시온의 손자 다브림몬의 아들 벤하닷에게 보내며 이르되, 나와 당신 사이에 약조가 있고 내 아버지와 당신의 아버지 사이에도 있었느니라. 내가 당신에게 은, 금 예물을 보냈으니 와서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와 세운 약조를 깨트려서 그가 나를 떠나게 하라 하매, 벤하닷이 아사 왕의 말을 듣고 그의 군대 지휘관들을 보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되 이욘과 단과 아벨 벳마가와 긴네렛 온 땅과 납달리 온 땅을 쳤더니, 바아사가 듣고 라마를 건축하는 일을 중단하고 디르사에 거주하니라. 이에 아사 왕이 온 유다에 명령을 내려 한 사람도 모면하지 못하게 하여 바아사가 라마를 건축하던 돌과 재목을 가져오게 하고 그것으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스바를 건축하였더라. 아사의 남은 사적과 모든 권세와 그가 행한 모든 일과 성읍을 건축한 일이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들었더라. 아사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그의 조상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비암의 아들 아사는 다윗의 믿음을 따른 왕이었습니다. 그는 선왕의 길을 가지 않으려 부단히 노력했고 그 결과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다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아사 역시 다윗처럼 흠이 있었지만 41년이라는 긴 통치 기간에 하나님께 선한 왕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삶을 선하다고 인정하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당시 유다 백성 사이에는 우상 숭배의 악습이 퍼져 있었습니다. 솔로몬 때부터 아비암 때까지 이어온 우상 숭배 정책은 영적 악습을 심화시켰습니다. 하지만 아사왕은 자신들의 조상이나 사회 분위기를 핑계 삼지 않았습니다. 그는 영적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했고 그 믿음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실천하였습니다. 그는 유다 백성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해 이방 종교의 우상들을 제거했고 태후 마아가가 아세라상을 만들자 그녀를 폐위시켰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와 연관된 남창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버렸습니다. 믿음을 고백하기는 쉬워도 실천하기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믿음을 구체적으로 실천하는 것에는 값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때론 물질적 손해를 보기도 하고 자신을 위해 사용하려던 시간도 포기할 때가 있습니다. 피하고 싶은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 사랑과 용서를 실천해야 하는 경우도 있고 세속적 재미와 오락을 끊는 노력이 요구되기도 합니다. 이러한 노력이 힘들다고 해서 우리는 결코 믿음 뒤로 물러서지 말아야 합니다. 그 길이야말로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인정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힘과 지혜를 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리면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에 신실하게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사의 흠결에도 불구하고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인정해 주셨습니다. 믿음을 삶의 구체적인 현장에서 적용하고 삶이 마무리되는 순간까지 믿음의 경주를 포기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아사왕을 칭찬하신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칭찬하시고 높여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삶이 얼마나 고된 일인지 절실히 깨닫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삶을 뒤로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있기보다는 그 믿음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행동하는 믿음을 통해 오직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오늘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과 기도를 이어가시기 바랍니다.